자, 34번 볼게요. Attitude, 태도란 것은 has been conceptualized, have been pp, have been pp, have been pp 수동 완료. 개념화되어진 거지. 태도라는 것이 뭐로 개념화되어졌어요? Four main components. 네 개의 주요한 요소로 개념화되어졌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태도를 이루고 있는 네 가지 주요한 중요한 요소가 나오겠죠? 태도에는 첫 번째, affective, 감정적인 요소. 형용사네요. Affective가 감정적인이라는 뜻이야. Affection, 감정. Feelings of liking or disliking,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감정. 그 다음에 두 번째, cognitive, 인지적인 요소. Cognitive, 인지적인 요소. Beliefs, 신념. And evaluation of those beliefs. 그런 신념에 대한 평가. 이게 이제 인지적 요소고. 세 번째, behavioral intention. 행동에 있어서의 의도. Intention, 의도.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의 그 속에 담겨진 의도. A statement of 어떤 상황, 어떤 상태죠. How, 어떻게 one would behave, 어떤 사람이 행동을 할 것인가. In a certain situation, 특정 상황 속에서. 특정 상황 속에서 어떤 사람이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에 대한, 그래서 statement가 그 진술, 말하는 거. <clears throat> 이거를 behavioral intention, 행동의 의도. 그리고 네 번째, behavior, 행동. 이 네 가지 주요한 요소가 합쳐져서 1, 2, 3, 4 더해서 attitude, 태도가 된다는 거죠. Public attitudes, 대중들의 태도 toward a wildlife species and its management까지 끊고 여기까지가 주어야. 진짜 주어는 attitude거든요. 그래서 attitude에 s가 있으니까 복수동사 are가 나오는 거고 are generated에다가 수동태 파란색 형광펜 할게요. 야생동물들과 그 야생동물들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 야생동물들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를 향한 대중들의 태도는 are generated, 만들어졌습니다. Based on, 이것도 PP네. 근거하여. 뭐에 근거하여? The interaction of those components. Those components가 뜻하는 게 태도를 구성하고 있는 뭐 감정, 인지, 뭐 행동에 대한 의도, 행동 이 네 가지 이 모든 요소들의 뭐 상호작용을 근거로 만들어진 태도다.
In forming our attitudes toward wolves. 우리가 이제 늑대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형성할 때, in ing, in ing, in ing, 뭐뭐 할 때, people strive to, 사람들은 노력하고 애쓰죠. Keep their affective components of attitude consistent with their cognitive components. 태도가 가지는 감정적 요소와 그들의 인지적 요소가 일치하도록 노력을 하는 거예요. Strive to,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그 다음에 keep 목적어거든. 그래서 keep 다음에 their affective components of attitude 까지 괄호로 묶고 요만큼이 목적어가 돼요. Keep 목적어. 그 다음에 보어 자리에 뭐 와요? 형용사. Consistent with. Keep 목적어 보어. For example, 노란색 형광펜 예를 들면 I could dislike wolves. 내가 이제 늑대를 싫어할 수 있죠. I believe they have killed people. 나는 믿어요. 그 늑대가 사람들을 죽였다고. 그러면은 dislike에다 밑줄 동그라미 1번 싫어하는 거. 이거 affective적인 component죠. 감정적 요소죠. 그 다음에 늑대가 사람을 죽였다는 거. 2번 동그라미 cognitive belief. 인지적인 신념이죠. 그리고 having people killed, 사람들이 죽도록 놔둔다는 거. 여기서 having에다가 사역동사라고 쓰고 having이 사역동사야. 사역동사 놔둬. 누구를? People, 사람들을 목적어. 근데 사람들이 누구를 죽이냐, 죽임을 당하냐? 당하는 거니까 killed. PP가 나와야지. Killed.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도록, 그 늑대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도록 그냥 놔둔다는 것은, 그래서 having에다 점 동명사 주어예요. 단수 취급이니까 is 세모. 이것은 is of course 당연히 괄호 묶고 이거 생략 가능하죠. 당연히 is bad 나쁘다. 이거는 뭐야? 신념에 대한 평가. 역시 신념에 대한 평가도 2번이죠. 그 cognitive belief에다 2번 사람 죽인다는 거 2번. 그 다음에 evaluation of belief도 2번. 다음 the behavioral intention that could result from this.
앞에서 언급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유발되는 행동의 의도는, 자, 여기 3번이요. Behavioral intention에다 3번. That은 주격관계대명사. Result in 쓰면 돼. Result from 써야 돼. 그래서 거기 result from에다가 형광펜 하시고 주어가 intention이잖아. 그러니까 단수동사 is. 이런 행동의 의도는 뭐랑 같아요? To support a wolf control program. 늑대의 숫자를 제한하는 프로그램을 지지하는 결과를 가져오죠. 그죠? 그리고 actual behavior, 이에 따른 실질적 행동. 이게 4번이야. 아, 이게 4번이야. Actual behavior. 이러한 실질적 행동은 may be a history of shooting wolves. 어쩌면 늑대를 총으로 쏴 죽이던 역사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늑대를 막 죽이는 이런 행동들이 나왔잖아. 그러면 이 행동 밑에는 네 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상호작용을 했다는 뜻이야. In this example, 이와 같은 예 속에서 밑줄 1번 Attitude drives the various forms of belief. 태도가 다양한 형태의 신념을 가져온다. 유발한다. Drives. 추진력이 되는 거죠. 2번 All aspects of attitude. 태도가 가진 모든 측면은 are consistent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 일치한다. 3번 Cognitive components of attitude. 태도에 있어서의 인지적인 요소가 outweigh, 더욱더 중요하다. Affective ones, 감정적인 요소보다. 아니에요. 4번 The components of attitude. 태도가 가지는 여러 가지 요소들은 are not simultaneously evaluated. 동시에 평가받지 않는다. 아니에요. 이 네 개가 동시에 작용하는 거예요. Our biased attitudes, 우리의 편견에 쌓인 한쪽으로 치우친 태도는 get in the way of, 방해한다. Preserving biodiversity. 생물학적 다양성을 보존하고자 하는 방식을 방해하고 있다. 이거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태도를 이루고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함께 조화를 이루고 상호작용을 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답이 될 만한 게 2번밖에 없는 것 같다. 그지? 태도를 이루는 모든 측면은 서로서로 하나를 이루어서 일치하게 된다.
그래서 결국 producing 어떤 결과를 낳죠? 부정적인 전반적인 태도를 낳아요. 그 늑대에 대해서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게 한다. 그래서 태도를 이루는 네 가지 요소에 대한 얘기야.